사초를 심었습니다. 감동사초라고 하는데 지금 이 노지 작년에 여기서 무를 심었던 무밭인데 일단 올해는 사초로, 감동사초라고 하는 사초를 심어서 어, 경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노지재배용으로 음, 수요가 상당히 많은 그런 사초고 잘 자라서 밥이 빵빵해지면은 그래도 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가져온 게 삼백 개를 가져왔는데 많이 부족하네요. 한 번 더 가져다가 어, 추가적으로 심어야 될 듯 합니다.